아이고, 배고프구나. <clears throat> 민국이, 대안이 잘 잤어? <clears throat> 응? 비아는 어디 갔어? 비아냥이는 어디 간 거야? 야, 너네 바꿔보려면 영상 하나 찍어야지. 어? 한번 뒤집어봐. 민국이, 오, 대안이 뒤집었다. 우와, 대안이, 오, 민국이도 뒤집었네. 오케이, 뒤집어, 뒤집어. 옳지. 우와, 잘했어요. 자, 오늘 또 더 마인드컵. 오, 불 좋아. 더 마인드컵. 나의 목표 9, 9. 하나만 더. 불 좀 켜고. 자, 감사. 와, 바람, 바람. 와, 막사발. 아, 용서해 주세요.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구나. 존경합니다. 혹은 배려, 뜻대로 해. 오, 대안이 또 뒤집었네. 예. <clears throat> 자, 밥 먹으러 가자. 알았어. 알았어. 기다리. 아이고, 아이고, 다 떨어졌네. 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자, 먹자. 대안이 민국이, 대한민국 만세. 자, 밥 먹어. 와, 오늘 추석이다. 뭐 특식은 없네. <laughs> 미안해. 아빠도 일해야 돼. 유튜브 영상 찍어서 촬영해야 돼. 아유, 괜찮아.
질문이 진심이면 진동이진 진짜 배를 들어온다네.
와, 뭐야.
순수의 거인들이 사발과 젓가락 가져와 교육과 자본주의 따로 세울 거야.
영상 하나 필요하다고 했지. 에이. 아,
신발에 미친 난 신발러 이건 신발 아니잖니 덜 받네.
오늘 또
민수문도 틀렸다면 반드시 문문을 찾아 열 거야.
추석
순수의 거인들이 신발과 열쇠를 가져와 교육과 자본주의 따로 세울 거야. 사발라라라랄라 막사발라랄라라 사발라랄라라 막사발라라. 실내에 지친 난 코인 유충 귀찮은 답이.
사발라랄랄라 사.